이거 이기면 우승 확실히 되니까?
아, 이거 이기면은, 아, 근데 몰라, 맨시티랑 아스톤 빌라를 봐야 되긴 하는데, 만약 여기서 아스톤 빌라 맨시티 잡고 아스날 팰리스 잡는다 그러면은 진짜 유리하지, 아스날이. 가보자! 이길 수 있다! 아스톤 빌라 전적이 좋다니까, 홈에서 맨시티. 최근 두 경기 다 이겼다니까. 이길 수 있어. 에이치 나이스 받았습니다. 나이스 요케레스. 아유, 진짜 요케레스야.
아니, 여기 가슴팍에 피나나 봐.
오, 피나는 게 아니라 그거 아니야? 그거 땀 아니야, 땀?
색깔이 약간 이상해.
피색인가 약간? 헉, 피면 여기 막 멍들었나? 그럴 수가 없잖아.
오늘 몇 대 몇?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일 대 영. 일 대 영 아스날.
넌 지금 카메라를 너무 의식해. 제가 봤을 때는부터 제가라는 말을 왜 쓰는데 너무
나이스! 아빠 좋다! 아, 그 넘어지지. 아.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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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이스. 오! 나이스!
씨발, 왜 이렇게 못해? 뭐 하는 거야?
아, 힘이 좋으니까 그냥 밀고 들어가 버리네.
아니, 뭐 하는 거야? 왜 저렇게 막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
앞에서 먼저 볼을 가져가려고 커팅을 하려고 앞에 나갔는데 바타가 길을 막아버린 거야.
헉, 여기서 패스 이게 몇 번이야? 왜 이렇게 못해?
아, 이거 뭐 이게 또 급작스러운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안 먹혔으니까 집중하고 이제 안 하면 실수 안 하면 됩니다. 몇 대만 예상하시나요?
나?
예.
음, 이 대 일.
이 대 아스날 승?
응, 턴머리 있네?
한번 미첼.
크리스탈 팰리스는 약간 존나 빠르고 힘세고 몸 큰 흑인들이 다 여기 앞쪽에 있네.
응.
공격수 쪽에.
맞아, 맞아. 약간 여기 디엔에이야.
개 무섭다.
어. 어, 사카 지금 몇 명 붙는겨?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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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케이, 팀버, 이걸 버텨.
와, 진짜 잘한다.
와, 와, 팀버, 와, 와, 뒤에서 바꿨다, 이거.
미친.
반칙이죠. 그렇지. 나이스 팀버.
세트피스 또 가자.
월크 풀백. 미쳤다. 와, 여기서 몇 명을, 와, 몇, 와, 버티는 힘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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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뒤에 담궜잖아. 이게 안 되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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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와우!
몸 밸런스 지리세요.
역시 팀, 역시 팀버.
아저씨, 내 일상 표정.
<laughs>
<laughs> 내가 맥주 보여줄 거야, 맥주. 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축구 선수가 되게 아내랑 소꿉친구랑 결혼했는데 그래서 되게 사랑꾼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까 아내 임신 중에도 막 바람 피고 이랬던 축구 선수.
응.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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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깁스?
되게 잘하는 선수.
존테리인가?
아니 아니.
안쪽 들어가지고. 나이스, 사이버 됐다, 이거. 아, 어, 맞아!
넘어졌어.
아! 근데 잠깐 이거 오프사이드인지 봐야 돼. 보자. 여기서. 마갈렌스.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오프사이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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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내릴 골! 예! 에, 네. 크리스탈 팰리스 상대로 아주 비수로 꽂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슈팅 좋아요. 이거 한 방이 있어야. 아, 이 타이밍에 아스톤 빌라 지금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보겠거든요.
같은 시간에 하니까?
아스톤 빌라 골! 좋았어!
미쳤다. 아스날 일 등 가나 진짜?
야, 이거 개지렸다. 아스날!
어, 잘생겼어.
축구는 주소.
깔라피오리.
칼라피오리, 이탈리아 선수죠. 아니, 저만큼, 저만큼.
시작했어?
응.
왜 이렇게 빨리 시작해?
어! 와! 안 맞아! 에, 안 맞아! 아, 소마, 소마, 소마. 어, 이게 안 들어갔어?
아! 나 들어가는 줄 알았어.
소 맞았는데? 와, 이걸 먹어. 사카!
와, 이거 들어갔으면 진짜 사카 나 팬했다.
오우! 사카 이런 거 잘 넣어.
맛있어. 나쁘지 않아. 와!
와!
들어싸라!
왜?
에자! 아우, 사카, 아우.
이걸 못 넣어?
아니, 좀 어려워서 각도가 없었어. 슈팅 각도. 옵사이드 아니었어, 이거? 와, 옵사이드 아니었어. 와, 패스 지렸다. 와, 들어서 레전드인데. 오! 골이 아니에요! 아쉬워요! 어, 왜 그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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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이거 묻힌 것 같은데, 어디?
골 왜 아니야? 골이 왜 아니야? 골 넣었잖아.
옆, 옆에, 옆에 맞은 것 같은데?
골이야.
아니야, 골 아니야. 어우!
어!
저 흔들릴 정도로 존나 아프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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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 꼴찌 맞았어! <laughs> 어, 저 부러진 거 아니야? 어떡해.
어떻게, 야, 못, 야, 못 걷는데? <laughs> 어떡해. 어, 어, 잠깐. 어, 오케이, 보다, 보다. 그래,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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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끝내, 끝내.
레프리! 해!
왜 안 끝내? 야, 빨리 차 퇴근하게.
삐, 삐. 나자! 가자! 이번 경기 가볍게 이겨줬습니다. 아스날 나이스. 일 대 영 제가 맞췄습니다, 오늘. 자, 여러분들 오늘 아스날 이겼고요. 아스날이 지금 전반전, 후반전 봤을 때 느낌이 전반에는 약간 어, 공격이나 이런 게 좀 잘 안 됐다가 세트피스 한 방으로 골을 넣고 결국에는 후반에 잠궈서 이렇게 승리를 가져왔기 때문에 정말 만족스러운 경기력이었다. 뭐,
말 개 못한다.
먹히고요. 항상 이 축구의 강팀들을 보면 이게 꾸역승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꾸역승을 했기 때문에 크리스탈 팰리스 상대로 좀 안 좋았었는데 또 이렇게 골을 넣, 골을 넣어서 이겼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 좋다. 이십이 점으로 아주 그냥 우승 경쟁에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에도 제가 또 좋은 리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
진짜 개 못한다.